저 사다가 먹고 집에서 파인애플 키울 수 있어요.
아, 진짜? 진짜요?
줄기세포잖아요. 뿌리 나와요. 화분에 심으면 파인애플 나무가 되는 거지.
어. 먹을 것까지 만들려면 뭐 50년 기다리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죠?
잘 키워봐야겠죠? 화분에서.
<laughs>
안녕하세요. 김응빈입니다.
안녕하세요. 과학 유튜브 채널 안될과학 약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나 이거 아재개그로 욕먹을 것 같은데.
안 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꼭 하고 싶어.
<laughs> 그게 문제입니다. 예, 해보시죠.
<laughs> 이거 뭐 같아요?
이거 애플이죠, 뭐.
그렇지.
스티브 잡스.
스티브 잡스.
예.
파인애플이지. 파인애플 웃기지 않았어요? 진짜로? 진심?
진심 안 웃겼어요.
우리 집에서도 <laughs> 우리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예. 예. 말 들으셨어야죠.
<laughs> 근데 이 얘기 왜 했냐면요.
<laughs> 예.
굳이 왜 했냐면, 저 파인애플이 좀 이름이 웃기지 않아요?
예, 예.
파인 더하는 건 내 이해를 하겠어요. 왜 모양 보면 얼추 그냥 이렇게 솔방울처럼 생겼어요.
예. 솔방울. 예.
애플은 뭐야?
달아서 그랬나?
저 파인애플이란 이름은 저 언제 지어졌냐면 영어로 콜럼버스가 이제 신대륙에 가서 1490년 발견하고 브라질 이런 데 다니다 보니까 저걸 발견한 거예요.
음. 네. 음.
이미 그때 그 지역에서는 저거를 벌써 재배를 하고 있었대요.
음.
근데 보니까 모양은 솔방울 같은데 뒤에다 애플을 왜 붙였느냐? 그 옛날 영어, 중세까지도 그 영어가 애플이라는 게 진짜 사과를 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일반적으로 과일하면 애플이라고 불렀대요.
음. 애플이라 했어요?
그 영어에서.
오.
심지어 뭐 17세기까지도 그랬대나?
아, 그럼 솔방울 과일이구나.
그렇지. 그러니까 모양이 솔방울 같고 그냥 과일이니까 파인애플을 붙인 거예요.
음. 과일이니까 애플. 어.
그래서 그 증거가 지금도 있는데 이 왼쪽에 있는 사진은 뭐예요?
네. 감자예요?
감자죠.
어.
옆에 있는 건.
바나나.
네, 감자를 뭐라고도 부르냐면 Earth Apple, 땅에서 나는 과일이라는 얘기죠.
음.
그리고 바나나는 Apple of Paradise.
Apple of Paradise.
Paradise. 예. Earth Apple은요, 프랑스어로 번역해 보세요.
음.
땅이라는 말이 들어가요. 어쨌든 중세까지 고 옛날 영어에서 애플이 일반적인 이제 과일을 뜻하는 말이어서 솔방울 닮은 과일이다.
음.
이렇게 하니까 그럴 또 이해가 돼요.
아.
그런데 제가 또 한 이상한 걸 발견을 했어. 서양에서 영어는 파인애플인데 영어를 제외하고 다른 모든 언어에서는 이거를 뭐라 부르냐면 아나나스라고 불러.
아날라스?
아나나스.
아나나스? 뭐 라틴 이런 데서?
라틴이 아니고 영어를 제외하고 독일어, 프랑스어, 이태리어, 포르투갈어, 스페인어 이거를 다 파인애플이란 말을 안 쓰고 아나나스라고 그래요.
어. 아. 아나나스. 음.
다 아나나스예요. 그러니까 지금 파인애플이라고 부르는 나라는 영어권, 영어 쓰는 나라하고 한국, 일본.
어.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나도
그러니까 대세 명칭은 아나나스예요.
아나나스. 오.
사실 파인애플의 학명도 아나나스예요. 그럼 아나나스는 도대체 어디서 왔을까?
네.
프랑스의 사제이자 탐험가인 앙드레 테베라는 사람이 남긴 기록인데요.
음,
이 사람이 이름을 붙였대요.
네.
지금 이 남긴 책을 보게 되면 그냥 그대로 직역하면 남쪽 프랑스라는 뜻인데 그 당시에 프랑스가 브라질에 세우고 싶었던 식민지 이름이에요.
음,
거기에 특이한 것들이라는 이제 그런 책을 냈는데 거기에 파인애플이 있어요.
음, 어,
그러면서 그 이름을 그때 뭐라고 그랬냐면 이 사람이 이름을 정하기를 아나나스라고 불렀어요.
아,
그럼 아나나스는 어디서 따온 거냐 도대체?
음, 음,
아나나스는 거기 원래 사는 원주민들 투피어로 무슨 뜻이냐면은 맛있는 과일, 좋은 과일 뜻이 나나스래요.
음. 아, 원주민 언어로는 나나스가 과일이다.
네. 맛있는 과일, 맛있는 과일.
맛있는 과일이. 어,
근데 파인애플은 아시겠지만 요즘 우리가 잘 익은 거 먹어서 그런데 익지 않은 거 한번 먹으려고 생각해 보세요.
어,
일단 까기도 힘들고, 그거 까기 진짜 힘들잖아요.
어. 못 먹죠. 어.
그거.
전 어렸을 때 파인애플이 도넛 모양으로 생긴 줄 알았어요.
아, 그렇구나. 나나스는 맛있는 좋은 과일이라는 뜻인데 이 사람이 보니까 이게 또 막 시기 말하고 먹기도 힘들고 좋지가 않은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부정을 뜻하는 알을 붙인 거예요.
음. 아나나스.
그래서 아나나스, 아, 별로 안 좋은 과일이다라는 뜻으로 말았고, 그리고 특히 저 책 자체가 저 사람이 그 유럽인의 관점에서 모든 거를 조금 그렇게 하나 아래로 보는 그런 책, 저 내용이기 때문에 아마 그것도 영향을 줬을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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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 맛없다. 어, 음, 음, 음. 아, 아.
제 추측이에요.
자기네 동네에서 먹던 걸 먹다가 완전 다른 걸 먹으면 좀 어색할 수 있잖아요.
먹다가 뭔데? 어색하죠.
예.
특히나 이게 신대륙이고 하다 보니까 조금 그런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아나나스가 파인애플의 학명 중에 속명이 됐어요.
그러니까, 예,
종명은 우리는 호모 사피엔스잖아요.
네.
얘는 아나나스 코모수스.
아나나스 코모수스.
코모수스. 코모수스는 라틴어에서 왔어요.
네.
코모수스는 머리숱이 많다는 뜻이야.
와, 제 장래 희망입니다.
머리숱이 많다. <laughs> 코모수스.
코모수스. 그리고 아까 불명예를 여기서 회복했네. 명예를.
명예.
예, 명예롭게.
그러면 저 머리숱이 많다는 걸 왜 붙였을까?
예.
파인애플 모양을 보면 알죠? 네, 파인애플 모양 보면은 위에 잎사귀가 많이 나 있잖아요.
예. 음, 음.
그래서 아나나스 코모수스가 됐어요.
코모수스. 아, 음.
학명이. 이 파인애플이 정말 이름만 저런 게 아니고 이게 되게 재밌는 과일이더라고요. 파인애플 꽃 본 적 있어요?
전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이제 파인애플 꽃이 있죠.
파인애플에 꽃이 피는구나. 와, 와, 저렇게 피는구나.
예, 보통 꽃은 꽃받침 하나에 꽃 한 송이 피잖아요. 얘는 꽃받침 하나에 꽃이 여러 송이가 펴. 꽃 하나하나마다 열매가 맺힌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나중에 다 붙어. 그런 과일을 뭐라고 그러냐면 집합과라고 그래. 그래서 파인애플 보면은 이렇게 겉에 껍데기 보면 마치 거북이 등딱지처럼 이렇게 막 이렇게 붙잖아요.
어, 어, 예. 그렇지. 예. 원래는 이렇게 이렇게 하나하나씩 났을 수도 있었겠구나. 근데 그게 빡, 집합,
놨다가 다 붙어서 집합. 그런 걸 집합과라고 그러는데 뽕나무나 무화과도 다 이제 이런 집합과에 들어가요.
걔네도 뭐 이렇게 꽃이 많이 피나 보네요.
사실 무화과는 꽃이 안 피니까 무화과라 부르잖아요.
아, 그러네.
꽃이 안 핀다는 거거든.
아, 그러네.
꽃이 안 피지는 않아요.
어.
요거는 뭐 나중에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나중에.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럼 우리가 파인애플을 먹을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파인애플 통조림 말고 정말 사오면 위에 잘라야 되고 다음에 가운데 심을 이제 제거해야 되잖아요.
음, 음, 음,
저런 파인애플을 반 자르면은 가운데 심이 있어요.
어,
과육이 있고. 그럼 저 맨 위에 있는 거, 예, 저 이파리 많은 거, 저거를 영어로는 크라운이라고 부른대요.
네, 머리숱.
왕관처럼 보이기도 해요.
음,
생물학적으로 얘기하면 전문용어로 정단 분열 조직의 연장이에요.
사회 운동 느낌도 나고. 예.
<laughs> 용어를 좀 풀어 설명해 볼게요.
사랑합니다. 예, 예.
분열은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세포 분열.
그럼요, 그럼요.
분열 조직.
어, 음,
분열하는 조직이에요. 일종의 줄기세포란 얘기예요.
음, 예, 음, 어, 예.
나무가 계속 올라가잖아요. 근데 올라가는 게 보기 싫어. 키를 안 자르고 싶으면 이걸 딱 잘라버리잖아요. 그걸 잘라버리는 게 바로 저 정단 분열 조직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아, 저걸
저 정단 분열 조직은 뭐냐면 계속 나무가 계속 자라 올라갈 수 있는 줄기세포의 모임이라고 보시면 돼.
어,
저 크라운, 파인애플의 이파리 많이 나온 거, 저거는 바로 정단 분열 조직의 연장이에요. 그리고 저걸 딱 반 자르면 가운데 심이 있잖아요. 심.
네.
영어로는 코어라고 그러는데 못 먹죠. 그거 되게 질겨요. 저게 결국 뭐냐? 저게 꽃대예요. 아까 말씀드렸잖아.
어,
하나의 꽃받침에서 꽃이 여러 개 핀다고. 저게 꽃대야. 그러니까 질기지.
그렇구나.
저 사다가 먹고 집에서 파인애플 키울 수 있어요.
아, 진짜? 진짜요?
정단 분열 조직이 있잖아.
그러니까 다 먹고 어딜 놔두면 키울 수 있어요.
처음에 사와서 이거 자르잖아요.
사와서 자르고.
자를 때 사실 저게 힘이 좋으면 이렇게 돌려서 빼도 되고, 자르면은 과육을 다 제거해요.
어, 어, 어,
저 밑에 크라운에 저 잎사귀 있잖아요.
네, 네, 어, 어,
밑에 거는 많이 따. 밑에 거는 많이 따면 심이 조직이 보일 거예요.
네, 음,
줄기세포니까 그거를 일단 그냥 물에 좀 담가놔요. 줄기세포잖아요.
네,
뿌리 나와요. 화분에 심으면 파인애플 나무가 되는 거지.
어. 먹을 것까지 만들려면 뭐 50년 기다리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죠?
잘 키워봐야겠죠? 화분에서
<laughs> 아, 한번 키워보시죠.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예, 저희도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예, 아그작 아그작.
아까 통조림 얘기했잖아요.
예.
전 세계적으로 매년 3천만 톤 정도가 가공이 된대요.
오, 어마어마하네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저 파인애플이 껍데기 나오지, 심 나오지, 통조림 만들고 하게 되면 뭐가 많이 나와요?
음, 음,
버리는 폐기물이 많이 나와요.
음, 음, 음,
워낙 양이 많다 보니까 저거를 그냥 버리면 환경 문제가 돼요.
예, 음, 어, 음, 음,
그래서 요즘 어떤 걸 하냐면 과육은 과육대로 먹고 저 껍데기, 다음에 저 심, 저기서 섬유질을 뽑는다거나 아니면 어떤 뭐 흡착제를 뽑는다거나 건강 기능성 물질을 뽑는다거나, 그래서 다양한 연구를 통해서 저 파인애플 가공 과정에서 나오는 폐기물들을 더 가치 있는 물질로 바꿔주는 연구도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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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결과 추구하는 게 뭐냐면 결국 이거를 순환 경제로 집어넣겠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파인애플 하나 먹을 때 이름도 특이했는데 이 파인애플 하나에 담긴 생물학적인 사실 재밌잖아요.
예. 음. 어.
신기하고.
재밌죠.
예.
어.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먹는 거 외에 이 껍데기나 여기서 나와서도 상당한 유용 있는 자원으로 활용되고 있구나라는 걸 생각해보고 파인애플 한번 나도 키워볼 수도 있고, 아까 아재 개그로 시작을 해서 정말 이 이름이 궁금해서 파고들다가 파인애플에 감동을 받았어요.
음. 그렇죠. 어. 음. <laughs> 아이, 감동까지 해요?
감동을 받았어요.
아, 뭐 편지 쓰실 겁니까?
예. 파인애플한테.
예. <laughs> 감동 받으셨군요.
<laughs> 예, 감동을 받았습니다.
예.
예, 학명도 잘 기억할 것 같아요.
음.
아나나스 comosus.
Comosus. 앞으로 파인애플 먹을 때 여러 생각이 들겠네요.
그렇죠.
일단 저는 집합과랑 다시 심으면 다시 난다.
집합과 아시난다.
그거 딱 두 개가 제일 신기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학명은 Comosus.
아나나스 comosus. 예.
듣는데 확실히 이게 우리 외모만 보고 판단할 게 아니야.
예. 맞아.
예.
머리숱만 보고 판단할 게 아니야.
<laughs> 오늘 파인애플 이야기 응생물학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